안녕하세요. 김진호 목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오늘 금요일인데요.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사사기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 사사 드보라를 통해 평화를 얻은 이스라엘의 그 평화는 사십 년을 넘기지 못했습니다. 이후에는 미디안이 압제하고 수탈하면서 이스라엘을 괴롭힌 거죠. 그런데 이스라엘은 미디안의 압제가 시작되고 수탈이 시작되었을 때 행한 행동이 산으로 올라가서 웅덩이를 파고 또 산, 산성을 만들고 그렇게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극복하고 살아남으려는 애를 쓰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거죠. 하나님은 저들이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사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들을 여러 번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자기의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고 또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고 지금껏 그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우리는 문제 앞에서 여전히 내 방식과 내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런 모습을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. 우리 하나님은 부르짖고 기도하는 당신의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구원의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넘어진 그 자리에서 문제가 발생한 그곳에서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. 내 방식을 빨리 포기할수록 우리 안에 평화가 좀 더 일찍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. 오늘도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문제 앞에서 내 방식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맡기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.